투보사랑이랑 같이 우리 역마살 부부가 도착한 곳은 어디일까요?
어, 여기는 바로 호치민.
호치민.
호치민 여행은 어떤 영상들이 기다리고 있는지 출발하자구요.
한번 찾아야겠어요.
호치민 여행은 인스타 하프 음식점들과 길거리 음식도 함께 한다고 해요.
음식들과 물건들이 인도를 점령했어요.
맞아요, 튜버준.
처음 간 곳이라 거리를 다닐 땐 구글 지도를 봐야 한다고 해요.
여행자 거리는 시끄러워요.
그럼 공원 옆을 지나가는 건 어떨까요? 칵테일과 호치민 시내 여행자 버스는 필수라고 해요.
거리 음식은 호텔에서 먹자고요.
길을 가나요?
골목길로 들어오니 호치민 시민들이 집을 예쁘게 꾸미고 있네요.
이것들도 어디서 나?
핑크 성당이에요. 사이공강 view는 아름다워요.
투보사랑 한가한 시간을 보낼 때가 아니에요.
왜 그런가요?
역마살부부 호치민 여행은 여섯 곳의 호텔들과 맛집들을 소개하니까요.
그럼 빨리 역마살 부부의 영상을 보러 출발해요. 언제 역마살 부부의 영상을 보러 가죠?
매주 금요일 저녁 여섯 시 역마살 부부를 만날 수 있다고 해요.
오, 내일 저녁 여섯 시 인기 유튜버를 만나나요?
내일은 호캉스를 잠시 멈추고 먹방으로 변신.
좋아요, 튜버준.
그럼 내일 저녁 여섯 시 역마살 부부의 진심 막평을 출발하자구요.
좋아요, 튜버준. 내일 저녁 여섯 시 역마살부부 백칠십구 회에서 만나요. 바이바이.